화장실 앞에서 부부가 같이 운 이유 충격입니다. 새벽 4시였어요. 또 잠이 안 와서 화장실에 쪼그려 앉아 있었어요. 한 달 전에 회사에서 구조조정으로 잘렸거든요. 20년 다닌 회사였는데 하루아침에 짐 싸라고 하더라고요. 아내한테 말을 못했어요. 매일 아침 정장 입고 출근하는 척하고 PC방에 가서 이력서 넣고 공원 벤치에 앉아서 시간 때우고 퇴근 시간 맞춰서 집에 들어왔죠. 그날도 눈물 흘리며 앉아 있는데 갑자기 문이 벌컥 열렸어요. 아내가 놀란 얼굴로 서 있더니 제 등을 탁 쳤어요.
당신, 왜 또 여기서 울어? 요즘 매일 새벽마다 화장실에 숨어 있잖아.
아내 손에 제 핸드폰이 들려 있었어요.
이게 뭐야? 구직 사이트 문자가 왜 이렇게 많이 와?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더는 숨길 수가 없더라고요. 미안해. 나 한 달 전에 회사 잘렸어. 매일 출근하는 척하고 PC방 가고 공원에서 시간 때웠어. 당신한테 실망시키기 싫었어. 내가 무능해서 미안해. 아내가 한참 저를 보더니 갑자기 옆에 주저앉아서 울기 시작했어요.
바보야, 나 당신이 바람 피는 줄 알았어. 요즘 말도 없고, 새벽마다 화장실에 숨어 있고, 핸드폰만 보길래.
그러고는 제 손을 꼭 잡더니 말했어요.
당신 20년 동안 우리 먹여 살렸잖아. 이제 내가 좀 일하면 되지. 우리 같이 해결하자.
그날 아침 처음으로 아내한테 다 털어놨어요. 얼마나 무서웠는지, 집에 오는 게 얼마나 두려웠는지. 아내가 계속 제 손잡고 들어줬어요. 2주 뒤에 작은 회사지만 합격 연락 왔어요. 떨리는 손으로 아내한테 전화했죠. 여보, 나 붙었어. 아내 목소리가 울먹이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뭐든 아내한테 먼저 말해요. 아내에게 잘 말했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